다니엘 이백팔십삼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 하나님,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을 하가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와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원하셨고 또 이렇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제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 십자가가 아니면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이러한 직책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아니 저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이런 직책을 주셨으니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를 통하여 일을 하시고 저희 눈과 입을 통하여 만나는 사람들마다 하나님 그들의 이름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시고 그들의 영혼이 그들의 영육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는 놀라운 일을 아버지께서 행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며 하루의 일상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루틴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